번개맨.
하진이 또 먹어? 또, 또?
또 먹을 거야.
하진이 입, 입 크게 아.
아.
입 크게 아. 오오오. 입 크게 벌렸네, 우리 하진이. 요거트, 요거트. 아, 아, 이쪽, 이쪽. 아, 아.
<laughs>
아. 어, 그래. 오빠 여기 수수 넣었어?
안 넣었어.
그래? 수수인데? 이거?
어, 아니야. 하진이 밥?
어.
어. 왜? 넣으면 안 돼?
어, 아니, 아니. 난 안 넣었는데.
조금 넣었어, 조금.
길래.
보리도 넣고 찹쌀도 아, 다 넣었어.
아빠 엄청, 아빠 엄청 맛있게 해줬구나.
흑미, 흑미 빼고 다 넣었지.
오!